누구나 사랑받고 싶어 한다. 누구나 사랑하고 싶어 한다. 그래서 그들은 예쁘게 혹은 멋지게 변하기 시작했다.
아, 생각하지 말자.
저기 진아야, 저기 아까는 아빠가 있잖니? 그래, 저기 아빠가 좀 너무했지, 그지? 진짜 미안해, 미안해. 아빠가 진짜 미안하다. 그래, 진짜 좀 너무했지, 그지? 아, 진짜 아빠가 너무 미안해. 응? 그래, 너도 아빠가 좀 이렇게 좀 생각해줄 마음이 있는 것 같아. 그래, 너도 좀 앉아서 이렇게 좀 차분하게 좀 생각 좀 해봐. 어? 네, 아까 미안했다. 그래, 아빠 먼저 들어갈게.
누가 들어갔나? 아, 그래. 생각을 말자. 아, 생각하지 말라니까! 진짜.
이번 컨셉은 아주 잘 잡은 것 같아.
맞아. 유니크하면서도 대중들에게 임팩트 있게 어필하는 감각. 아주 칭찬해.
자, 그런데 말이지. 이 모든 세대를 아우르기에는 대중성이 좀 부족한가 싶기도 하고.
어이구, 공부를 그렇게나 해봐라. 너네가 언제부터 분석적으로, 열정적으로, 학구적으로 토론을 했니?
잘생긴 자네. 이름이 뭔가?
야! 왜 다니엘 오빠를 그렇게 함부로. 오빠, 괜찮아요? 많이 놀랬죠? 미안해요.
나나나나. 전화 왔나? 처음 본 얼굴인 것 같은데 아닌가?
너무 싫어.
Met you by surprise. I didn't realize that my life would change forever.
내 말을 들어줬구나.
너 혹시 머리 자를 생각 없어?
머리 좀 짧게 치고 이마를 까면 너도 아이돌 못지않을 것 같은데?
정말 내 말대로 머리를, 안경을.
That's my reality.
안녕.
나 어때?
뭐 봐줄만 하네. <coughs> 왜 이렇게 덥지? 야, 니네 안 더워?
어? 더워?
진아야, 너 얼굴 빨개. 많이 더운가 봐.
바람. 나 바람 좀 쐬고 올게.
아, 나 추운데.
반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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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벅머리에 촌스러운 안경점의 반장은 어디 가고? 누구냐 넌! 어서 반장을 내놔라! 그렇게, 그렇게 웃지 마. 그렇게 웃으면 내 심장이 나간다.
유통기한이 아직 안 지났. 어서오세요. 오늘 첫 손님이네.
안녕하세요. 현이 뭐 먹을래? 내가 사줄게.
아니, 아침부터 뭘. 난 됐어.
뭐 하나 마셔. 내가 사준다니까?
난 됐고, 너 뭐 사러 온 거 아니야? 아침 안 먹었어?
그러지 말고 내가 사준다니까?
알았어. 그럼 난 바나나 우유.
바나나 우유 2개요. 근데 승기는?
우리 VVIP 고객님은 출근 전인데 호랑이도 제 말하면 오죠. 저기 오고 있습니다.
안녕.
안녕.
잘 먹어라. 여기. 네. 우지야, 여기 우유. 우유. 우지야, 우유. 우지야, 우유. 이것도, 이것도. 우지야, 이것도, 이것도.
아, 감사합니다.
아, 우지야, 그리고 돈은 이게 3,000, 1,500원에 3,000원인데. 돈.
왜? 뭐 할 말 있어?
시크릿? 안 어려워?
어렵지. 근데 독서 보고서 내야 하니까.
아, 맞다. 독서 보고서. 완전 잊고 있었어. 언제까지지?
아직 시간 있어. 천천히 읽어봐. 근데 왜?
어? 아, 맞다. 내가 말이야, 추리를 좀 해봤는데 말이야. 단서 1. 물에 빠지던 날 물고기가 튀어올랐다. 단서 2. 그날 넌 납치될 뻔했어. 널 강제로 차에 태우려 한 남자를 봤거든.
가만히 있어!
단서 3. 그리고 내가 네 손을 잡는 순간
괜찮아?
난 충격을 받아 기절했어. 이 모든 추리를 종합했을 때 이 손에 뭔가 비밀이 숨겨져 있는 거지. 두 번째, 너와 너의 가족은 비밀이 있어.
그게...
그것도 아주 위험한.
그건 말이지.
그리고 넌 이 모든 사실을 별로 말하고 싶지 않아. 맞지?
그래서 내가 결심했지.
뭘?
내가 이런 말 어지간해선 잘 안 하는데 말이지. 내가 너 지킨다. 내가 너 지킨다.
<laughs> 네가 나를 지킨다고?
헐, 내가 너 왜 지켜? 네 비밀을 지킨다는 거지.
그럼 그렇지. 됐고요. 너님은 네 소녀 팬들이나 지키세요.
아이, 자식, 너 지킨다는 줄 알고 또 설레었구나?
소리 진짜.
너무 예쁜데? 반장, 이 두 스타일은 어때?
이거 너무 과한데?
그럼 난 이 스타일. 이 스타일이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이 정도 소화할 수 있어. 오, 이번에 살아있네.
뭐 이 정도 가지고.
유버들 그런 말도 할 줄 알아? 근데 반장, 네 그동안 이 빛나는 미모를 왜 숨기고 다닌 거야?
그러게. 반장 완전 긁지 않은 복권이었잖아.
긁지 않는 복권?
그런 게 있어. 너처럼 흔하디 흔한 훈남에서 훈남이 됐을 때 쓰는 말이야.
아.
그나저나 진짜 누가 널 이렇게 변신시킨 거야?
진아가 이렇게 해보라 그래서.
올, 봉진아! 그렇담 진아의 조언도 들어봐야지. 디자이너 봉 한 수 가르쳐 주시지요.
그럼 어디 스타일링 해볼까?
자자 보자. 요즘은 겨울이니까 이렇게 털 달린 잠바, 하얀 색깔.
그리고
맞아. 너네 뭐해?
아, 반장한테 어떤 스타일이 어울릴지 고르는 중이야.
근데 그거 알아? 반장의 스타일을 변화시킨 게 진아래.
진짜? 오, 봉진아.
그럼 또 뽑아봅시다.
이거.
오, 반장 잘생겨졌네.
야, 반장 왜 이렇게 잘생겨졌어? 설마 이거 네 화보야? 반장 화보다, 와.
반장 화보는 아니야.
우리 반 인기가 너한테서 상중한테로 옮겨갔네?
야, 송혜원.
아니, 안 되지. 아니라니까.
응.
아씨. 선생님 괜찮으세요?
어, 괜찮아. 우진은 괜찮니?
네, 괜찮아요.
아, 안 그래도 우진 너 보러 가던 길이야.
네? 저요?
다른 게 아니고 이번 수학경시 대회랑 영어 말하기 대회가 하루 차이로 잡혔어. 그래서 말인데 두 개 다 준비하긴 버거울 것 같은데 하나만 참가하는 건 어떨까?
아, 그 쌤, 저희 반에서 수학이랑 영어 누구누구 나가요?
수학은 진중이가, 영어는 진상이가 참가할 거야.
또요? 또 봉진상 본진 중이에요?
어? 어, 그런데 왜?
아, 아니에요. 쌍둥이들은 빠지는 데가 없네요.
그렇지. 진아는 이번 합창대회에 나가기로 했으니까. 삼둥이가 재능을 고루고루 나눠 가졌지. 아참, 우진은 그래서 어떤 대회 참가할래?
아, 전 수학이랑 영어 두 개 다 나갈래요.
두 개 다? 준비하기 힘들 텐데.
공부는 미리미리 하는 거잖아요. 저 학기 초부터 준비했어요. 문제 없어요.
그래? 그럼 수학이랑 영어 모두 참가 신청서 보내놓을게.
네, 감사합니다. 봉진상, 봉진중 반드시 이길 거야. 아버지. 어? 이 사진은... 아버지.
응. 네가 여긴 어쩐 일이냐?
다름이 아니라 부탁드릴 게 있어서요.
부탁?
네, 이번 수학 경시대회하고 영어 말하기 대회 준비를 해야 하는데요. 최고 실력자한테 개인 과외를 받고 싶어요.
최고 실력자한테 개인 과외라. 네가 원하는 대로 최고 실력자한테 개인 교습을 받으면 비용이 만만치 않을 텐데. 그 비용 지불에 대한 대가는 뭘로 할 생각이냐?
네? 아, 반드시 1등을 해서 아버지의 명예를 높일게요.
명예라. 좋아.
진짜 아이 정말. 잠깐만. 저기 봐.
아빠는 원래 저래야 하는 거 아닌가? 울긴 왜 울어?
어이, 양주희, 자네구만. 이 시간에 어인행자이신가?
아, 자네군. 네, 근심이 가득하여 나왔지.
하, 어디 한번 말해보게나.
아, 들어가자. 야, 진상아, 어? 진짜 이거 아이스크림 맛있었지?
다 먹었잖아.
<laughs> 아, 진아야, 아빠 왔어. 이제 아빠 얼굴 보기 싫은가 봐.
에이, 아니야. 진아, 다른 일이 있을 거야.
우리가 들어가서 잘 말해볼 테니까 아빠 뚝!
또.
너무 비극적으로 생각하지 말고 있어요.
가봐, 니네가.
우리 막내 무슨 고민 있어? 아, 이 언니가 다 해결해줄게. 우리 talking about 할까?
어, 무슨 얘기야? 이거 안녕 때문에 아빠가. 아, 나도 도쿄 어바웃 하고 싶다. 진짜, 진짜 하나도 안 들려. 진짜. 아이, 정말.
어디 한번 말해보게나.
그러니까 그 아이를 보면 심장이 너무 빨리 뛰어.
심장이 너무 빨리 뛰어서 숨이 막혀.
다른 사람을 보고 웃는 그 아이 때문에
나도 모르게 분노가 부셔버릴 거야.
그 아이 때문에 하루에도 몇 번씩
천국과 지옥을 오가는지 몰라.
짝사랑. 세상에서 제일 무섭다는 짝사랑이었다.
안녕하십니까. 요것이 알고 싶다의 DJ 탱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새롭게 인사드리는 미녀 MC 동하입니다.
미녀 아니고요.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 다룰 주제는 뭔가요?
오늘은 봉인해제 13세에서 아주 흐릿한 러브라인을 정리해볼까 합니다.
아, 러브라인 좋죠. 와, 와.
표로 준비했습니다. 먼저 이 세 사람, 양조희, 봉진아, 안현빈. 이들의 러브라인은 조이가 진아를, 진아가 현빈을 향해 가며 짝사랑의 진수를 선보이고 있죠.
아, 그렇군요. 제가 보기엔 현빈군도 진아인가.
아니죠. 안현빈은 모두에게 친절한 박애주의자죠.
아, 박애주의자.
여자들이 아주 싫어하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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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하는 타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여자들은 모두에게 잘해주는 그런 걸 싫어합니까?
당연하죠. 여자는 남한테는 거칠게, 나한테만 잘해주는 그런 남자를 좋아하죠.
그리고 또 약간 또 다른 것도 약간 좋아하는 타입 이런 거.
아, 그리고 있죠. 저는 개인적인 취향이지만 자상한 것도 좋지만 이렇게 친친거리면서 츤데레도 좋더라고요.
친친?
네, 친친.
약간 수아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그래, 오다 좋았다 이런 거 이런 거.
좋았다, 이런 거 말하는구나, 이런 거.
아, 그런 거.
아까 좀 밀당도 좀 좋고.